자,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입니다. 자, 멤버십 프로 등급 프로토 기록식입니다. 자, 월척이 하나 걸렸습니다. 육십오 점 삼 배당에 해당하는 프로토 기록식, 스코어 맞추기이지요. 독일과 이탈리아의 네이션스 리그 경기에서 삼 대 삼 무승부가 뜨면서 육십오 점 삼 배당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독일이 이제 favorite으로 팔렸던 판이었는데, 저는 이탈리아의 저항이 좀 만만치 않을 것이다. 아, 이탈리아가 이제 세대 교체하면서 어, 이제 level up되는 과정 속에 지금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이탈리아는 이제 바닥을 먼저 찍고 이제 에, 다시 이제 재차 올라오는 요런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고 하-, 보면서, 그러면서 이탈리아의 선전 가능성을 무승부에 맞춰서, 어, 한번 봤던 것이 주요했습니다. 자, 육십오 점 삼 배당 적중에 성공을 했고요. 여기는 멤버십 K등급에 해당하는 매치 토토, 어, 더블, 어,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더블 적중에 삼십구 점 육 배면은 뭐 큰 배당은 사실 아니죠. 이, 사, 팔, 십육, 십육이니까 뭐 거의 한 맞배당 수준의 예, 그런, 어, 환수 정도인데, 아무튼 뭐 적중 내역 떴으니까는 소개해드리고, 다음에 멤버십 프로 등급 프로토 기록식입니다. 역시 네이션스 리그 축구였습니다. 네덜란드와 스페인의 경기 이 대 이 무승부 뜨면서 십이 점 오 배 적중 잡아낼 수 있었고요. 그 다음, 어, 월드컵 예선전 아시아, 어, 요르단과 팔레스타인의 경기 삼 대 일로 요르단이 이기면서 십이 점 육 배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요르단 전력이 에, 생각보다 강하다. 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었던 그런 판이었고, 어, 요 요르단의 경기력을 이제 미리 이제 볼 수 있었던, 어, 그런 것이, 요게 이제 우리가 이제 한국과의 경기를 앞두고 있는 그러한 요르단이기 때문에 이 경기가 그래도 좀 관심이 더 있었던 그런 판이었었는데, 네, 핵심만 말씀드리면은 생각보다 강하다, 요르단은. 그래서 요르단의 좀 여유승을 보고 들어갔던 각도가, 어, 적중으로 주요할 수 있었고요. 멤버십 프로 등급 프로토 승부식 조합이었습니다. 파이브 폴드 all kill 적중에 성공하면서 십이 점 육 배당 적중에 성공을 했고요. 여기는 후순위 방어 적중에 성공을 했고, 여기는 멤버십 K등급 농구토토 매치 백 배당이 넘어갔습니다. 어, 대구와 안양의 경기 백십 점 팔 배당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대구의 저배당, 대구를 저배당으로 묶어놓고 공략한 것이 배당을 키울 수 있었던 그런 주요 어, 어, 배팅 포인트가 됐었던 것이었고요. 그 다음에 멤버십 프로 등급 프로토 기록식 십이 점 이 배 K리그, 에, 그리고 분데스리가 십삼 점 칠 배 마인츠와 프라이부르크, 그리고 K리그, 어, 제주와 대전의 경기 십오 점 칠 배 적중, 여기는 중저배당량 후순위 적중, 그 다음에 프로토 기록식 삼십구 점 구 배 적중, 삼십구 점 구 배 적중이면 뭐 굉장히 좀 크게 나왔던 맨유의 대승을 보고 들어갔던 그런 경기 사 대 일로 딱 걸려줬고요. 그리고, 어, 멤버십 프로 등급에 해당하는 프로토 기록식 역시 에, 프랑크푸르트의 대승 하면서 이십칠 점 구 배. 자, 이렇게 네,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